만나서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 팔월 이십일 화요일 오후 여섯 시 이십 분 지난 시점에 삼성 이엔에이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이엔에이의 주가가 오늘 삼 퍼센트 상승을 해주면서 단기 미니박스의 저항 대역을 고가로 찔러주고 종가상으로 이만 칠천사백 원으로 마감해준 모습인데요. 이 자리 구간은 이전에 저항 대역으로 많이 사용되던 구간이고 지지대역으로도 많이 사용되던 구간이라서 이 구간에 몸통으로 올려놓고 있다라는 사실은 상당히 고무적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여기에 삼성 이엔에이에 대해서 말씀을 꼭 드리고 싶은 내용은 무엇이냐면, 이제 삼성 이엔에이는 정말 이제 시작이라는 거예요. 자, 일단은 시간의 단위가 흐름을 보고 차근차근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거래량이 꽤나 많이 들어왔고요. 영 점 삼육 퍼센트 상승으로 시간의 단위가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뭐 큰 의미는 없어요. 일단 여러분들이 건설 쪽에서 수주 쪽이 생각보다 되게 잘 나오고 있다라는 것을 봐주셔야 돼요. 그리고 사실상 수주 물량 쪽으로 일 위를 달성하고 있는 거는 삼성 이엔에이다. 그런데 제가 이 수주 쪽 얘기를 갑자기 왜 드리느냐? 자, 이 수주라는 게요, 여러분들 결국에 매출이 향후에 어떻게 될지가 눈에 보이게 되는 그 지표란 말이죠. 그죠? 자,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서 딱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게 지금 미국 시장의 흐름을 보셔야 돼요. 최근 주가 하락이 정말 강력하게 나왔었던 시점이 무슨 일이 있었나요? 아래 공포, 참의 법칙 이런 내용이 오면서 미국 경기 침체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단 말이죠. 근데 사실상 최근 원자재 가격까지 하락을 하면서 중국은 경기 침체가 거의 확실하다라는 얘기가 나왔었고, 어, 그러고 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뭐예요? 어, 요 아래 공포, 샴의 법칙 이런 얘기를 하면서 경기 침체라고 했지만 어, 뭐 그렇지 않다라는 얘기가 나왔었죠. 뭐 적용하기 힘들다. 그런데 여러분들 지난주에 소매 판매라던가 뭐 이런 지표들이 상당히 잘 나왔지만서도 실제로 경제 성장률 자체를 좀 보고 있으면은 강하게 경착륙하는 게 아닐 뿐이지 점점 이렇게 연착륙하면서 침체 분위기로 들어가고 있는 건 맞아요. 그럼 이러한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것들은요, 돈을 잘 버는 기업들이 완전히 빛을 발하게 될 거예요. 그게 여러분들 삼성 이엔에이란 말이에요. 삼성 이엔에이 지금 보시면은 대형건설 상반기 수주가 삼성 이엔에이가 사실상 일 위 상태이고, 자, 여러분들 보세요. 삼성 이엔에이는 내년에도 수주 호조세가 지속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이 상태에서 삼성 이엔에이의 월봉 차트를 보시면 어라라, 야 정말 오랜 시간 동안 고생 많았고 바닥에서 거래량 정말 크게 들어오면서 바닥 구간 형성하고 그 위로 박스 구간 올려놓은 다음에 요 구간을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니까 이전에 저항대역으로 강하게 쓰이던 구간들을 이제 지지대역으로 쓰고 있으며, 이전에 꼬리까지 포함해서 강한 저항대역인 구간을 맞고 살짝 내려와 있으나 거래량 없는 상태로 조정이 진행되고 아래 꼬리 강하게 넣어주면서 이전에 저항대역 상승이 나온 이후에 지지 저항으로 사용되었던 구간을 돌파하기 직전인 상태구나. 아, 요 자리만 돌파하면 큰 상승이 나오겠구나. 근데 요 자리를 돌파하면서 강한 상승이 바로 나와버릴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죠? 자, 이때 가서 잡으면 늦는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요 구간에서 요 패턴을 바탕으로 종목에 미리 눌러 앉아있을 필요성이 있다라는 거죠. 자, 매도 신호, 매수 신호 들어오고 오비브이선이 시그널선 위에 있으면서 거래량이 들어왔죠. 자, 제가 정말 좋아하는 패턴이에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도 보세요. 매도 신호 나오면서 줄줄 흘러내리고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거래량 들어오고 오비브이선 시그널선 위에 오니까 주가가 올라가죠. 자, 몇 개 더 볼게요. 오늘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 상한가를 갔어요. 얘도 여러분들 보세요. 매도 신호 나오면서 주가가 쭉 떨어져 내리는데 매수 신호 들어오고 거래량 들어오고 오비브이선 시그널선 위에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오늘 상한가까지 갔죠. 뭐 진매트릭스도 한번 볼게요. 얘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매도 신호 들어오고 매수 신호 들어오고 그러고 거래량 들어오면서 오비브이선 시그널선 위에 오니까 주가가 올라가죠. 저는 이 네 가지 패턴만 봐요. 자, 이수페타시스도 한번 볼게요. 매도 신호 고점에서 딱 나오면서 주가 질질 흘러내렸는데 결국에 거래량이 예쁘게 들어와 주면서 오비브이선 시그널선을 강하게 돌파하는 순간부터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해요. 이렇게 고점 찍고 떨어지는 종목에서도 반등이 나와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패턴이고 여러분들이 이 지표를 구독 버튼만 누르시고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이걸 제가 이 지표를 드리려고 하는 이유가 제가 삼성 E&A 영상을 매일같이 찍지 않을 확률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이 지표의 패턴을 확인을 하시라고 이 지표를 전달을 드리는 거고요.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나 지금 삼성 E&A 영상 보고 연락 남기는데 지표 줘라 라고 삼성 지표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이 지표 제가 전부 전달 드릴 건데 이십사 시간 안에 전달 드릴 거예요. 만약에 이십사 시간 넘기면요, 여러분들 일일이 버튼 누르시고요, 저를 그대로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한 번도 빠짐없이 전달 드릴 거고요. 삼성 E&A 지표 달라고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다 드릴 거예요. 제가 요걸 전달 드리려는 이유는 경찰에 신고까지 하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 제가 원하는 거 정말 수많은 구독자이기 때문에, 제가 구독자를 원하는 이유가 꿈이 있어요. 이제 주식으로 돈을 버는 건 여한이 없고 어, 여러분들 저는 원하는 게 영상 한번 올렸을 때 조회수 오백 회, 천 회, 한 시간 만에 이제 막 이렇게 나와버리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께 선한 영향력을 좀 전달도 해드리고 여러분들 수익 내시고 주식에 대해 보는 눈도 기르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제 관점이 전부 정리된 요 지표를 여러분들의 구독 버튼과 물물 교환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 호로 삼성 E&A 영상 보고 연락 남긴다, 지표 줘라, 삼성 지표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이십사 시간 이내에 제가 요 지표 전부 전달 드리도록 하겠다라는 이야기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오늘 삼성 E&A 영상을 보시면서 그럼 삼성 E&A 주가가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싶으셨잖아요. 그 내용 제가 좀 짚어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자, 월봉 차트 보시면요. 자, 여기에서 바닥 구간에서 일억 주 넘는 거래량이 막 들어왔죠. 자, 그리고 그만큼의 거래량이 이탈한 부분이 없어요. 그죠? 이 종목 전체 주식수가요, 거의 이억 주요. 이억 주. 그러면 여러분들 요 구간을 보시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에서 사천만 주의 거래량이 나왔어요. 오분의 일이죠. 오분의 일 전체 주식수 대비. 그러면 주가가 이렇게 가파르게 오르더라. 자, 그런데 지금은 수급이 쏠릴 수 있는 분위기도 형성이 되어 있고요. 요 구간만 돌파를 해주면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월봉 차트 패턴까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자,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면 됩니다. 요 자리 구간을 뚫어줘야 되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 그리고 월봉상에서 삼천만 주 이상의 거래량이 터져주게 된다면 저는 요 종목 사, 오만 원까지는 좀 올라가 줄 수 있다라고 봐요. 요 구간이 이제 보시면은 본격적으로 뚫고 나서 강한 상승이 나왔었던 가격 구간. 지탱하지 못하고 떨어져 흘러내리고 본격적인 하락과 인내의 시간이 발동되었던 구간이기 때문에 저는 한 사, 오만 원 구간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삼성 이엔에이에서 중간중간 이렇게 타점 구간만 잘 잡아주게 된다면 수익을 내는 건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지표는 전부 제가 전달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삼성 E&A 영상 보고 연락 남기는데 지표 줘라 라고 삼성 지표 이렇게 네 글자 문자 연락 한 통 남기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이십사 시간 이내에 전부 요 지표 전달드리도록 하겠다라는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